주머니 속에 1부터 8까지의 숫자가 각각 하나씩 적혀있는 공이 8개가 있다. 이 중에서 4개를, 8개 중에서 4개를 꺼낼 때 3 또는 7이 적혀있는 공이 포함되는 경우의 수는, 자, 그러면 3이 반드시 포함되는 경우와 그 다음에 또는이니까 7이 반드시 포함되는 경우가 있을 거고요. 근데 3이 반드시 포함되는 경우나 7이 반드시 포함되는 경우에 3과 7 모두 포함하는 경우도 있겠죠. 근데 이건 두 번 세지게 되는 거니까 한 번 빼주면 됩니다. 자, 3을 반드시 포함하는 거면 나머지 3을 일단 뽑았다. 나머지 7개 중에서 3개를 더 뽑으면 돼요. 맞죠? 그리고 7을 반드시 뽑았을 때도 나머지 7 빼고 나머지 7개 중에서 3개를 더 뽑으면 되고요. 그 다음 이때는 3과 7이 뽑혔다고 생각하면 되니까, 자, 2개 뽑고 남은 6개 중에서 2개만 더 뽑으면 됩니다. 그래서 첫 번째 거 7C3, 두 번째 것도 7C3 빼기 6C2가 되겠죠. 그래서 2 곱하기 7C3 빼기 6C2가 되는 거니까 계산해보면 7, 6, 5, 3, 2, 1 빼기 6, 5, 2, 1. 그럼 3, 1, 6 약분하고요. 여긴 70, 그 다음 여기는 15 이렇게 되겠네요. 정답은 55가지가 됩니다. 4번이에요.